안녕! 오늘은 제 학용품들 소개를 해볼 거예요. 일단 이 도장들이 지금 좀 많아가지고 다 소개는 해줄 수 없을 것 같고 일단 다 소개해드릴게요. 호잇, 보이시나요?
가볍게 쓸 때는 저기서 피할 수.
호잇, 호잇. 구름칼. 제가 새로 산 거예요. 다. 제 돈으로. 음, 스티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티커. 제가 친구들한테 뭐 선물할 때 많이 주거든요. 이거 갖고 싶은 사람은 댓글로 말해주세요. 뽐뽐뿌린 립밤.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떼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냄새 좋아요. 뽐뽐뿌린, 뽐뽐뿌린 밴드까지 아플 때 사용할 수 있어요. 스티커 다이소에서는 엄청 예쁘죠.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. 마지막으로 이 사인펜. 사인펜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종류별로 다양하게 있어요. 여러분들, 제 구독자 열다섯 명 되게, 스물다섯 명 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그리고 오늘 신곡 아이브춤도 올렸으니까 좀 댓글 좀 많이 올려주세요. 댓글이 별로 없어가지고. 그러면 여기서 다시 마치고 다음은 아이스크림 먹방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